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비상이 걸린 전국의 대학가들.
오늘 졸업식은 취소됐고요. 저희는 그냥 가운 대여랑 학위증 수여만 하고 있어요. 졸업식이랑 입학식, 뭐 새, 새내기 오티 이런 거 다 취소됐습니다.
졸업식은 취소됐지만 졸업을 기념하기 위해서 입국한 중국인 유학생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들어오신 지 얼마나 됐어요?
어제 왔어요.
아, 어제 왔어요.
네, 어제 왔어요.
격리를 하라는 문자 받으신 거 있으세요?
그런 거는 받은 적이 없어요. 저희 고향은 우- 우한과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래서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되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중국인 유학생 역시 비슷한 입장이었습니다.
맞아. 개인적으로 막 이런 거 다 신경 안 쓰고 음, 뭐 사람마다 다 생각이 틀리니까.
작년 십이월부터 이달 십사일까지 입국한 중국인 유학생 수는 만 구천이십이 명. 문제는 앞으로 더 많은 인원이 입국 예정이라는 거죠.
한 명으로 막을 수 있는 일을 수백 명, 수천 명이 감염되면 걷잡을 수 없습니다. 초기에 적극적으로 사전 예방하는 것이 감염병 관리의 가장 중요한 교훈이자 또 지금 우리가 현재도 직면하고 있는 과제입니다.
방역에 비상이 걸리자 인천의 한 대학은 특별 수송 작전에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중국 유학생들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몇 명이나 들어오고 있나요?
어, 지금 네 명, 오늘 네 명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들어오는 학생을 미리 파악해 입국 직후부터 접촉을 최대한으로 줄일 수 있도록 철저한 관리에 들어간 건데요.
지금 학생들 지금 찾아서 나오는 길이라고 연락을 받아서 저희 지금 바로 나갈 거예요.
인천 지역에만 약 육백육십 명 정도의 중국인 유학생이 입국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인천시는 대학들과 연계해서 공항부터 학교까지 콜밴을 지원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다 왔어요? 네. 학생 이름, 이름 뭐죠?
우한과 상대적으로 먼 옌타이 지역 출신인 네 명의 학생.
연태 상황은 어떻나요?
그냥 사람이 나가면 그냥 마스크 다 쓰고 있어요. 그냥 사람 서로 보면은 조심하고 있어요.
현재 모두 증상은 없지만 만약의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차량도 한 명에 한 대씩 배치됐습니다.
조심히 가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 학생들은 이제 학교로, 학교 기숙사로 바로 갈 거고요. 일 인 일 실로 이 주 동안 격리돼서 생활할 예정입니다.
학교로 특별 이송된 중국인 유학생들은 철저한 소독 후에야 입실이 가능합니다. 또 십사 일의 등교 중지 기간 동안에는 다중이용시설 및 수업에 참여가 불가능한데요.
오늘 들어온 중국 유학생들은 발열이 없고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입실 기간 동안은 매일 의심 증상 유무도 확인해야 합니다. 인천의 또 다른 대학교, 이곳도 중국인 유학생들의 입실을 앞두고 특별 기숙사를 마련했습니다.
이곳은 중국 유학생들이 임시로 머물 숙소입니다.
곧 입국하는 중국인 유학생뿐만 아니라 혹시 모를 확진자 발생 상황에 대비해서 철저하게 관리 중인데요.
학생들에게 필요한 식사와 생필품을 학교 측에서 직접 전달할 예정이고 학생들의 외출은 철저히 제한됩니다.
십사 일간은 사용하는 물건까지 따로 관리되고 기숙사 또한 외부부터 내부까지 하루에 네 차례 소독이 진행됩니다. 퇴실을 하면 추가 소독까지 이루어진다는 건데요.
학생 생활 중 발생할 수 있는 발열 등 긴급 상황을 대비하여 별도의 이머전시룸을 마련하고 있으며 소방서 및 보건소와의 비상연락망을 구축하여 학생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일반 학생들이 사용하는 기숙사 역시 상시 위생사가 배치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체온 측정하겠습니다. 삼십육 점 삼십육 도입니다. 기재 부탁드릴게요.
이곳에서는 기숙사에 들어가기 전에 출입 때마다 건강 상태표를 작성해야 합니다. 기숙사를 출입하는 모든 사람이 만지게 되는 출입 센서의 경우 감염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더욱 철저하게 관리하죠.
생활관에 거주하는 학생들이 전부 이곳으로 통과하기 때문에 학생들 한 명 한 명 지나갈 때마다 알코올로 철저하게 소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학교의 상황이 여의치는 않습니다. 학교별로 중국인 유학생의 수용 편차가 크다 보니까 관리가 쉽지 않은데요.
이거는 대학들이 사활을 걸고 해요. 진짜. 왜냐하면 한 사람만 어떤 사고가 나도 학교가 문을 닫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맨 처음에는 좀 여기저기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싶었는데 그건 포기했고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자체적으로 해결을 해야 된다.
기숙사에 수용되지 못하는 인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 관리를 받지 못하는 유학생들에 대한 대책은 있는 걸까요?
지금 구청에서 따로 중국인 학생들을 관리를 하고 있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 아, 왜냐하면 보건소에서 일괄적으로 코로나 관련해서는 관리를 하시거든요. 기숙사나 원룸 관련은 저희 보건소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제가 이 대학 관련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보건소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직은 없어요.
관계 당국의 더딘 조치 속에 학생들의 불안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숙사 바로 옆에 또 중국인 기숙사 따로 있고 하니까 솔직히 기숙사 애들이 많이 꺼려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떠밀기 방역에서 벗어나 보건당국의 실효성 있는 대책이 나오길 기대해봅니다.